프랑스의 파리하면 역시 문화와 낭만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. 과연 이곳에 숨어있는 탐나는 정책은 무엇일까요?
지금 노랫소리 들리시나요? 프랑스에선 이렇게 길거리에서 쉽게 버스킹 공연을 볼 수가 있습니다.
노랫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가보면 음악과 하나 되어 즐기는 파리 시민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어디든 내가 노래하는 그곳이 무대가 된다는 파리입니다. 음악뿐만이 아닙니다. 춤과 마임까지 매일 다양한 공연을 볼 수 있다는데요. 이 수준급 바이올린 실력의 주인공은 귀여운 꼬마 아가씨였군요.
프랑스의 아름다운 풍경과 저렇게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들리니 마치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아요.
멋진 듀엣을 선보이는 이곳은 바로 지하철 아닙니다. 심지어 대중교통도 무대가 될 수 있다니 대단합니다. 그리고 프랑스에 탐나는 문화정책이 또 하나 있다는데요. 예술의 나라답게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 미술관이 그 주인공입니다.
프랑스의 삼 대 미술관이자 유럽 최대의 현대미술 복합 문화 공간인 조르주 퐁피두 센터입니다.
전시를 보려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?
여기에 입장료는 십사 유로로 한국 돈으로 만 칠천 원 돈인데요. 절대 저렴한 가격은 아니죠. 그런데 미술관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, 바로 프랑스 문화의 날입니다. 프랑스는 첫 번째 일요일마다 모든 미술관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.
날을 잘 고르면 이 유명한 미술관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다는 사실, 그리고 특이한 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.
여기가 공항인지 미술관인지 헷갈리시죠? 프랑스는 테러 위협 때문에 대부분의 미술관들은 저렇게 일일이 가방을 검사해야지만 입장할 수 있습니다.
세계 최대, 세계 최고라는 수식어가 붙은 미술관도 시민을 위한 다양한 문화 정책에 참여하고 있다는데요. 문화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프랑스의 탐나는 정책, 멋집니다.
낭만과 문화의 나라인 프랑스처럼 관람객이 정말 많죠. 이 모든 거를 문화의 날인 첫째 주 일요일에는 무료로 관람할 수 있답니다. 어떠세요? 문화를 위한 탐나는 프랑스의 정책. 지금까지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프랑스의 문화가 있는 날이었습니다. 안녕.